강좌 영상 찍을 때가 됐는데 여러분들 강좌 영상 할 거 추천 좀 해주세요. 브레이크 강좌 해달라고? 오케이. 안녕하세요. 하루플에서 강좌 유튜브를 하고 있는 런우순입니다. 오늘의 강좌는 바로 브레이크, 일명 뒷키인데요. 안 써버릇하면 손이 안 가지만 이것을 써버릇한다면 굉장히 유용해요. 예를 들어서 바가 부스터를 날린다던가 차가 벽에 부딪히고 멈출 상황에 브레이크 키를 섞어준다면 동이문같이 좁은 코너도 수월하게 지나가실 수 있습니다. 실전 예시를 동영상으로 함께 봐주시죠. 여러분들은 보이셨나요? 제가 브레이크를 이용해 사고 회복을 하는 모습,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시죠. 원래였으면 벽에 부딪히고 허우적거릴 상황, 그것을 감지하고 재빠르게 누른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고 연습 방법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어김없이 돌아온 연습장에서 흰선에 가까이 붙은 후에 드리프트를 하며 그 선을 넘지 않도록 브레이크로 조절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 드리프트 중 브레이크는 아웃으로 점점 빠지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반응만 제때 해주신다면 흰 선을 절대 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연습을 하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역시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얇게 드리프트, 일명 최적화 드리프트를 하는 도중 브레이크를 잡을 경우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드리프트가 뚝 끊기는 걸 체험하실 수 있는데 그 예시를 영상으로 보시죠. 바로 이러한 경우인데요. 이러한 상태에서 뒷키를 잡으신다면 부스터도 잃고 차도 멈추고 최악의 상황이 연출되죠. 제가 집어준 포인트를 먼저 훈련장에서 연습해 보신 다음에 멀티에서 과감하게 이용해보세요. 실패하더라도 어느 순간 성공하게 될 겁니다. 제 설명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브레이크의 응용 상황들을 몇 가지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